어, 원석아.
원석이 죽었어.
원석이가 죽었지 뭐야. 시체는 건져왔대. 내가 먼저 쓸 거야. 아직 따뜻해.
내 거야.
내가 먼저 쓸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넷.
어, 아, 위에서 가스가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가스거든? 잠글 수 있나? 이거 내가 못 잠궈서 너가 잠궈야 되는데?
너 가볼게. 됐어.
아이.
새끼.
<laughs> 황효준 다운! <laughs>
아, 이거 나 열심히 흔들었는데.
황효준 다운!
아니, 나 열심히 흔들었는데.
몬스터 하나를 죽였나 보군.
<laughs>
저거 봐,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냐 저거.
본인 더 죽었나 보군.
황효, 황효준 다운!
아.
김바람씨 다운!
번데기 됐어.
짜잔.
뭐야 이게? 뭐야 이게?
<laughs> 뭐야 이게 무서워.
뭐야 이게.
뭐야 이게?
<laughs> 아,
보존 상태가 아주 좋군.
무에보티가 됐어.
안 돼.
때를 잘했어.
보존 상태가.
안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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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동우 형, 동우 형, 해, 해, 해.
어, 왔어.
어, 갑시다, 그러면. 오케이, 들어갑시다, 형님.
응.
Let's go!
깨래. 어, 누구 죽었는데?
어. 어.
어, 뭐야, 누구 죽었는데? 어머, 누구 죽었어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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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락. 나, 오케이.
어머, 어머.
안녕.
안녕.
형, 이거 죽고 갑시다. 이거 안 되겠어, 안 되겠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 갑시다, 갑시다. 아까, 아까 보니까 그 뒤에서 보던 애 있잖아요. 뒤에서 못 꺾는 애.
응.
걔가, 걔가 원석이 데리고 왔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희 백 원도 벌어야 되는데.
양탁이는?
형이 들고 있잖아요, 지금.
아, 이거 양탁이야?
예. <laughs> 어, 뭐, 텔포 해봐야죠, 일단.
원석이는? 아, 이거 양탁이야?
예, 예. 예, 양탁이 형, 이거. <laughs> 아니, 뭐, 얼마나 지났다고 난리가 나는 거야. 아, 비상, 근데 들어가야 되는데. 시체 한번 놓고 잠깐 갔다 오긴 해야 될 것 같아요.
응, 예.
아니면 벌 없나?
아, 우리 양탁이. 양탁이. 여기, 여기 써보렴.
그거 형, 그 원석이 한번 텔포 해볼래요?
어머. 아, 원석이.
예, 그거 카메라 바꿔서 원석이로 바꾼 다음에 텔포 좀 해보세요.
아, 어, 가만히 있는데?
예, 그냥 텔포 해봐요. 지금 죽었으니까.
헬퍼?
예. 그리고 저희 갑시다.
<laughs> 죽었네.
어, 여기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어, 진짜 가는 거 말고요.
어, 뭐야?
어, 안돼!
어, 뭐야? 왜, 왜, 왜?
올라, 안돼!
가는 거 아니었어?
안돼!
야, 이걸 이렇게?
가는 거 아니었어? 가는 거 실종했는데.
갔어.
아, 효준이 진짜 무슨 봉변이야 이게.
미안해. 아니, 가는 거 아니었어.
진짜 갔어.
아니, 가는 거 아니었어.
아니, 미친놈아.
아니, 가래매.
아, 아, 진짜 갔어.
아니, 가래매.
아, 진짜 갔어.
가래매.
어, 미친놈이네.
어,
안에 뭐가 있을까?
한 명 죽었어.
누구야?
난 아니야, 난 아니야.
효준, 효준이.
효준이 죽은 것 같아. 효준이 죽.
그러면 좋아. 아, 시체 그냥 둬도 돼요. 나중에 불러오면 되니까.
어, 그래도 어떻게 두고 가요, 형.
아, 그냥 버려요. 그, 그 우리 가져올 아이템들이 더 중요해.
<laughs> 어, 역시 동호 형밖에 없다.
사람이 진짜 무기력하게 죽는다.
어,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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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
오, 원석이.
어, 효준, 효준. 그쪽으로 가는 길이 있네?
효준이 죽었다.
어, 여기 앞에 덤퍼 있어, 덤퍼 있어, 덤퍼 있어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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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덤보가 뭐야? 선물 공유?
덤퍼.
죽어, 죽어. 지금 우리 상대 못해.
어, 어, 어. 나, 나, 나 템 다 챙겼어.
문들 다 닫으면서 오세요, 뒤에.
덤보가
그 아까 내가 죽은.
어, 잠깐만, 뭐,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. 여러분, 모두가 죽지, 죽을지도 몰라.
뭔데, 뭐가 있는데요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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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, 도망가.
이거 들고 뛰어? 오, 오, 오. 남겨진 사람들은.
저기 있어.
뭐 온다, 온다. 야, 뭐가 온다. 막혔다, 좆됐다.
어떻게, 어떻게?
오, 오. <laughs> 떨어졌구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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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님, 누님 가능?
뭐야?
오. 개쩔어, 개쩔어. 근데 막힘, 근데 막힘, 저땜, 근데 막힘. <laughs>
냉혹한 현실이야. 어, 네.
어떻게 될 것인가? 오,
근데 지금 동호 형이 들고 있는 건 누구야?
안녕하세요.
나.
감사합니다.
아.
<laughs> 나야.
<laughs>
앞에 있거든, 느낌이.
그리고
네.
이런 이 됐어도.
는 죽어.
몽둥이도 후려 쳐볼까?
아니, 지금 없잖아.
입구템까지 갔다 오죠. 이거 놔두고 그래서 나머지 분들은 뭐 살아있으니까 뭐 알아서 오겠죠.
앉아, 앉아, 앉아.
<laughs> 살아있으니까 알아서 오겠죠 하는데 앞에 있어.
아, 달려.
<laughs> 존나 웃기네.
동호 형.
문 닫, 문 닫는 거 봐.
어, 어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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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달려, 달려. 어, 일로, 일로 달려, 일로 달려, 일로 달려.
아, 동호 형.
어, 잠깐만.
그래도 되게
동호 형. 동호 형.
열심히 살려고 했네요, 그래도.
와, 아, 젠장. 못 도망갔어.
여기.
아, 동호 형 개웃겨.
아, 터렛 존나 웃기네.
그 와중에도 효준이 시체.
이거 이 여,
효준이 시체
네.
펜이나 보든 잘 하고 다니고
계속 들고 다니라 버리고 도망갔어.
아, 네.
땅꼬벌레 나오면 바로 다른 사람들
빨리 버렸어야지. 여기 먼저 하자.
Let's go, let's go. 네네네.
아, 그냥 이쪽으로 이어지는구나. 어?
거미다. 아, 이 층, 이 층, 이 층에 거미. 이 층에 거미. 바로 앞에 있어.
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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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거기 길 있어요?
어, 길은 있어요. 잠깐만, 내가 가스 꺼볼게.
네. 어. 살아있어요?
어, 뭐야?
오, 효준이다.
어, 살아있어요?
효준아, 효준아, 효준아.
어. 어, 우리, 나랑 파워 모드는 살아있는데,
현아, 일로 와봐.
살아있어요? 죽은 것 같죠?
여기 이렇게 뛰어서 이쪽으로 와.
그, 그런 거 같아 보이네.
그래서
일단 여기 문은 안 여는 게 좋을 것 같아.
저, 저, 저 불 한, 불 한 번만, 불 한 번만. 오케이, 오,
어우, 어우.
이게
일로, 일로 갑시다. 지금 이 위에 있거든요? 뭐야, 돌아왔네? 온다, 온다. 와, 죽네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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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, 여기야, 오지.
사람을 잡고 말았는데
야, 야, 다시 뒤로 가.
와, 죽네? 어, 까비. 아.
잠깐만.
어, 형, 올 수 있죠?
응.
오케이, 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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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 이들의 생존기가 제일 궁금하거든.
너, 너 뭐하다 죽었냐, 너는?
이 사람들을 이끌고 후문으로 들어갔는데
터렛 있는 데로 가야 돼.
어.
후문에 브레켄이 있었어.
아, 이분들은 어떻게 살아있냐?
내가 그냥 브레켄 보고 도망에 나왔는데 내가 맨 마지막에 나와서 내가 물렸어.
그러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닌가?
그래서 둘은 살고 나만 죽었어.
오케이, 맨.
그러고서 이제 다른 후문을 찾아가지고 들어왔는데 이 사람들 생존기 너무 궁금하거든.
아, 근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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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볼만하다.
아, 뭐 없는데?
이거 볼만하겠다, 이거.
<laughs> 어,
그러게요.
뭐 어디 어디로
맛이 없네.
개궁금해.
가야 되지?
이거, 이거 볼만하겠다.
갈 데가 없는데? 아까 여기 뭐 있었지? 아, 여기 문 있었어.
아, 오, 나이스, 나이스.
이거 손전등 꺼지지 않을까?
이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죽은 거래. 어?
손전등 슬슬 꺼지지 않을까?
아?
어 그럴 것 같거든. 손전등 하나밖에 없거든.
어, 기대가 되는데요.
플래시 배터리가 많이 없는데. 어, 여기 막혔다. 어, 플래시 많이 없는데? 아, 좆됐다.
어, 터렛이다.
그 밸브 좀 찾아봐.
네.
터렛이다, 터렛이다, 터렛이다.
어, 소리지다.
어, 어, 터렛 있어.
별거 앞에 있었는데.
야, 이쪽으로 가면 안 돼. <laughs> 터렛 있어.
<laughs> 어, 깜짝이야.
터렛 있어.
어, 어, 무서워.
이들은 나갈 수
가야 돼?
어, 그 빨간 불만 보이는데 너무 무섭다.
있을까?
너무 기대된다. 너무 기대된다.
난 터렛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내가 봤을 때 오늘 게임 여기까지가 맞는 것 같거든 진짜.
그 빨간 불밖에 안 보여. 어,
<laughs>
어디로 가야 돼?
어차피 이들이 못 나가면 끝이야.
어.
어, 잠겼어.
어,
예.
열 수 없지.
없어요.
야, 우리 라이트 곧 꺼져, 좆됐어.
어떡하지?
어디로 가야 돼?
이거 볼만하겠다 이거.
아니 이 사람들 그 전등 킬 줄도 모른다고.
우리 다시 되돌아갈까?
그러자, 그러자, 형, 그러자.
되돌아갈 줄 아나?
여기가 아닌데?
<laughs> 되돌아갈 줄도 모르는데.
좆됐다, 진짜. 라이트 곧 꺼져, 좆됐어.
어, 안 돼.
오, 여기까지 찾아왔어. 오.
아, 여기다. 여기 어디로 나갔다가? 아, 어, 아, 꺼졌다, 좆됐다.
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소프트 컷.
오케이 오케이. 기대된다 기대된다.
오, 출구 찾았다. 오, 찾았다, 찾았다.
오, 이걸?
오, 형 어떻게 찾았어요?
야, 그래도 해 떠 있을 때, 해 떠 있긴 한가?
그리고 밖에 어두워. <laughs>
이거 어디야, 어디로 가야 되지?
산 넘어 산이다.
아, 좆됐다. 진짜 이렇게 죽는구나.
이제, 이제, 이제 배를 못 찾는다.
이 둘이 생존할 수 있을까?
아, 근데 저게 정문이잖아요.
뒤 있잖아, 뒤 친구들아.
아니, 이거, 여기,
이쪽으로 가볼까?
넹.
여기 그 호수 있는 데잖아요. <laughs>
그래, 호수 돌아가면 되지.
이
오, 일로 와.
호수로
현우 죽는 거 아니겠지, 둘이?
사람들 호수, 호, 호수에 빠질 것 같은데?
다이빙, 호수로 다이빙.
이쪽, 이쪽으로 쭉 따라가 보자.
<laughs>
러브 다이브 하는 거야?
행.
어디지? 어디로 가야 되지?
이 사람 아무것도 안 보여서 호수 다이빙 할 것 같은데, 진짜.
어, 형 어떻게 나왔다. 형 대단하다.
어, 잘 가네, 그래도.
어떻게 찾았어요?
오,
와,
어! 저기 있다! 집 저기 있다!
와, 미쳤다, 진짜로.
오, 살았어. 오. 집이래.
우와.
어, 지렸다.
어, 눈물 나, 눈물 나.
지렸다.
아, 아니, 진짜
아, 이걸 사네?
제발, 제발 클리셰.
어떻게, 어떻게 나왔어?
제발 클리셰.
우리 어떻게 나왔지?
대단하다.
현우 이제 꿈에 나온다고, 저거.
말도 안 돼.
궁.
애들은 다 죽었나?
어, 어,
<laughs> 나 살아돌아온 것 같아. 존나 신기하다.
어, 그니까.
오오오, 야.
야,
어, 형, 거인도,
오, 거인 온다.
거인 있어.
와, 어, 우리 진짜 좆될 뻔했다, 형.
거인 있어.
<laughs> 다 죽었어.
<laughs> 다 죽은 것 같아.
<laughs>
아, 우리 진짜 어떻게 나, 어떻게 나왔냐, 거기서. 말도 안 돼.
한 명.
예, 한 명은,
<laughs>
안녕.
밖으로 던져.
악몽. <laughs>
자, 번데기 나와주세요.
뒤시기.
어, 한 명은
예.
<laughs>
여기까지네요.
왜 됐어?
그냥 거미는 제 천적인 걸로.
김밥 한 줄 아니에요? <laughs> 은박지에 싸놓은 김밥 한 줄.
와, 형, 우리 안 살았으면 진짜, 주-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그러게.
와, 이거 우리 어떻게 살아왔냐?
우리 어떻게 살았어?
아니, 너무 황당하네, 나는.
미치겠.
아, 나 너무 황당해, 지금.
출발해라, 친구들아.
출발합시다.
<laughs> 개웃기네.
아, 다 왔나?
네, 네 명 있어요, 네 명 있어요.
네, 가자.
다 왔나?
<laughs> 가자, 가자.
<laughs>
아우,
온 게 맞아?
야, 왜 어깨 살았다.
다 왔나?
아, 진짜 황당하네.
미치겠다.
<laughs>
미치겠다.
온 게 맞냐고.